친구들 반가워요.
나는 동이맘.
나는 둥이맘이에요. 오늘은 생크림을 가지고 재밌게 놀아볼게요.
짠! 휘핑크림이고요.
스프레이형 생크림이에요.
그리고 투명 볼이랑 뭐죠? 거품기 준비했어요. 자, 그럼 시작할까요?
가위로 자를게요. 슉슉슉슉 잘랐어요.
잘랐어요.
자, 부어볼까요?
네.
무슨 색일까?
무슨 색일까? 오! 우유 같아요.
우와!
조금만 됐어요. 됐을까요?
발라볼까요? 몰라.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구마구 줘야죠.
저야 되겠죠? 한 방향으로 한번 저볼게요.
네. 와, 재밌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품이 나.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거품아 생겨라. 맛있게 생겨라.
이렇게 거품기로 해봤지만 집에서는 믹서기로도 가능하대요. 믹서기에다가 윙 돌리면 더 빠르겠죠? 그렇지만 아이들이 할 수는 없다는 거. 위험하니까 오늘은 저희는 거품기를 사용했어요.
열심히 거품을 만들게요.
만들어 볼게요.
화이팅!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팔에 <laughs> 감각이 없어요. 슉! 맛있어요.
됐어요?
힘내.
슈! 되지 않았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완성! 와!
완성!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부드럽고, 네.
달콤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많이 먹으면 <laughs> 자,
잘 찐다는 거. 생크림이에요. 생크림이라는데 한번 흔들어 봐야 되겠어요. 어떻게?
만큼 흔들어야 돼요?
힘내라! 힘내라! 것 같아요. 자,
뜯는 법도 몰라요. <laughs> 했어요. 뾰족뾰족한 게 갈라져 있어서 꽃잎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조금 따끔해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치? 한번 해볼까요? 짜볼까요? 오! <laughs> 오!
자, 이렇게 짜니까 크림이 똑같이 만들어졌어요. 똑같아요.
똑같은데요. 어때요? 만져보세요. 이 느낌이랑 틀리지 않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근데
확실히 만든 게 조금 더 점성이 있다 그러나?
조금 쫀쫀한 느낌?
쫀쫀한 느낌. 금방 이렇게 없어져요. 이렇게 만져보면 금방 스며들어요.
네, 금방 물이 물이 된다 그러나요? 지른 그런 느낌?
네네.
하지만 힘이 좋았나 봐요. <laughs> 살아있어요. 맛있어요.
자, 맛은 다 똑같아요. 오, 시원시원하게 나오는데요?
소리가!
쭈쭈쭈쭈.
우와. 슉. 와, 맛있겠다.
자, 우리는 만져봐요.
그리고 느낌도 너무 좋고요.
좋아요.
먹을 수 있다는 거, 요리하면서 먹어볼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와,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겠어요. 좋아하는 생크림을 이렇게 바닥에다 발라보기도 하고 내 몸에다가 이렇게 발라보기도 하고 만져보기도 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야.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색깔이 약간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색깔도 이렇게 변했어요. 그리고요, 약간 묽은 느낌이에요. 동이맘이 가지고 있는 생크림은 쫀쫀한데 시간이 가면 흐르고 있어요.
금방 물이 되네요. 저는 이렇게 아직까지 물이 되진 않아요.
비교. 물이 됐어요. 요리하기에는 만들어 쓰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네요.
요리하실 때 손도 깨끗이 닦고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닦았어요.
없지만 재밌게 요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요. 슉!
그림도 그려보고요.
나비가 되었어요.
저는 달팽이를 그릴 거예요. 달팽이 집을 집시다. 어여쁘게 집시다. 오?
우와!
달팽이에요.
별도 그려보고, 슉슉. 별도 그려보고, 지워져라, 이야! 케이크 같아요.
이렇게. 우리 케이크 놀이 할까요?
케이크 놀이 할까요? 초를 꽂아볼게요. 쭉, 꽂아주세요.
쭉
쭉. 몇 살이길래 초를 이렇게 많이 꽂죠? <laughs>
자,
케이크 완성!
완성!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동이맘 둥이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여기다가요, 왕눈이만 붙여주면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왕눈이 나와라.
왕눈아!
슉!
야!
슉! 여기다 달아줄까요?
네.
고슴도치예요.
안녕하세요.
보이시나요?
나는 왕눈이.
와, 고슴도치도 됐어요.
고슴도치예요. 와, 멋지다.
뽑아볼까요?
뽑아볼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먹어보면서.
맛있죠? <laughs>
맛있어요.
슈.
왕눈이는 차마 먹지 못하겠어요.
왕눈이도
자, 비닐장갑에다가 노란색 색소를 쇽 조금씩 해서 쏙 넣어볼 거예요.
쏙.
자, 넣었어요.
자, 거기다가요, 색소에다가요,
생크림도 보여주세요.
생크림을 넣어봐요.
생크림을 여기다 넣어보세요.
됐어요.
자, 이제 그만해볼까요?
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생크림 넣었나봐요.
나눠서
어머, 생크림이 변하고 있어요.
짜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나올까?
쭉.
우와! 초록색?
초록색.
와, 예뻐요.
우와, 너무 재밌는데요?
네.
쭉, 쭉.
노란색. 와,
노란색.
라면처럼 보여요.
야, 색깔도 너무 예뻐요.
면처럼 보여요. 너무 예쁘다.
우와, 이렇게 해서 케이크 만들기 놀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와, 네.
자, 빨간색.
멋지다.
자, 자, 제가 꽂을게요.
전 손이. <laughs> 네.
쭉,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쭉, 쭉, 쭉.
지금 아까는 동이동이만 생일했는데요. 지금은 친구들 생일 할까요?
네.
자, 같이 노래 불러봐요. 자, 같이 노래 불러봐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 네, 섞어봐요.
쭉, 쭉.
틀지 말고 한번 섞어볼까요?
쭉쭉쭉쭉쭉.
우와!
우와!
무지개가 변하고 있어. 점점 점점 색깔이 보이세요? 와!
이렇게 숨어서요. 숨은 그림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디 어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숨었니?
와,
다 숨었어.
빨대가 숨었어요.
빨대 찾아볼까요?
네, 한번 찾아봐요.
네.
어디 숨었나? 아, 문지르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슉슉. 네, 너무 좋아요.
색깔도 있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친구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찾았다.
저도요.
여기다가 숨은 그림 찾기 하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짜잔. 맛있어요.
먹을 수 있으니까.
식용색소를 넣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좋네요.
자, 아빠 손가락 <laughs> 찾아봐요. 어디 있을까? 아이고. <laughs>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자,
짜볼까요? 짜볼까요? 아이고, 잠깐만. 잘라볼게요.
군데군데다가 또 비가 내려요.
두두두두두. 초콜릿 모양이 생겼어요.
슈.
우와, 색깔 너무 이뻐요.
너무 예쁘. 와, 다 짰어요.
우와.
이렇게 변하는 것도 보고 색이 섞이는 것도 보고 너무너무 좋은 놀이인 것 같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야.
아, 가위바위보를 해서 우리 얼굴에 그림 그려주게 할까요?
네, 해봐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이겼어요. 자, 눈 감으세요. 그림을
예쁘게 그려주세요. <laughs> 응?
네, 콧물, 콧물.
<laughs> 다시.
가위바위보! 자, 했어요.
아. <laughs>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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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가위바위보! 보! 보! 아, 나 진짜 오늘 왜 그러지?
아싸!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재밌게 놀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렇게 오늘 생크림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아니요.
집에서 어른들과 함께 꼭 놀이해보세요.
동이맘, 둥이맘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꼭 한번 놀아보세요.